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예, 장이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 어, 지금 엘비를 보니까 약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엘비가 진정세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확실한 반등이 아직 나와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최근 상황을 보시면 일단 허위 공시 이슈로 엘비는 우리 화요일날 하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물론 종가는 하한가는 아니었습니다만 이 당시 때 시장 반응을 보시면 왜 시총 삼 위 회사가 허위 공시를 해서, 어, 엘비 본인뿐만 아니라 바이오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 악영향을 끼치느냐라는 원망을 들었었죠. 그리고 이후에 주가 조작 혐의, 어, 지금에서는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위계 행위가 되겠네요. 주가 조작 혐의 그리고 검찰 조사 소식까지 들리면서 공포감을 극대로 키워갔습니다. 아, 그런데 어제부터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내용을 보시면 일단 허위 공시였잖아요. 근데 임상 자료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공시 대상이 아닙니다. 게다가 종속 회사 건은 더욱 공시 대상이 아닙니다. 공시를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허위 공시가 되느냐, 요건 미구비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 원칙적으로 허위 공시가 됐던 주가 조작이 됐건 위계 행위가 됐건 애초에 언론에 누출이 되면 안 되는 건데 이게 왜 누출이 되었는지 의심이 가는 상황에서, 그러면서 금융당국과 주가 하락을 원하는 그 누군가와 쿵짝쿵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예, 시장에 의심이 되는 구간에서, 어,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 데자뷰가 그려진다라는 뉴스인데요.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최근 에이치엘비의 임상 결과 허위 공시 의혹으로 증권가가 떠들썩합니다. 예, 맞는 말이죠. 아, 근데 여기서 임상 결과 허위 공시라는 논점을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상 결과 허위 공시라는 거는, 어, 너네 pre 엔디에이 보니까 실패라는 단어가 있었어. 근데 갑자기 이게 왜 성공으로 둔갑을 한 거냐라는 거였죠. 그래서 진 회장은 해명을 했습니다. 미 에프디에이 절차를 보면은 서류 심사가 있고 실질 심사가 있다. 그거 이제 실질 심사를 대면 미팅이라고 하는 건데, 서류 심사 때는 아시다시피 서류를 내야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육이칠 때 사건을 보시면 일 차 지표 유효성 달성 실패라는 건 있었다. 그 실패라는 단어가 있었고 그걸 제출한 거였고, 이후 실질 심사에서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아, 일 차 유효성 지표 달성은 실패를 했는데, 어, 보완 자료를 제출을 하면은 엔디에이 신청이 가능하다. 과연 이게 실패인가? 워딩 하나만 놓고 실패로 보는 거는 그렇지 않겠느냐? 어떻게 에프디에이에서 엔디에이 하라고 하겠느냐? 과연 이게 실패겠느냐? 라는 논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어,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임상은 공시사항도 아니다. 그리고 공시를 한 적도 없다. 게다가 자회사건인데 자회사건도 공시 대상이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허위 공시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였고요. 그 다음 논점은 이겁니다. 어, 육이칠 때 보시면 눈에 실패해서 주가가 떨어져서 약 이만 원대까지 갔었죠. 이 당시 때를 말하는 건데요. 갑자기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뭐 최저가는 약 이만 원이 살짝 안 되긴 합니다. 그래서 뭐 대충 이만 원이라고 하고 최고점은 이게 지금 락이 두 번 걸렸죠. 그래서 지금은 약 십구만 원 나오는데 이게 이십일만 원으로 저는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찌되었건 눈에 이만 원서부터 이십만 원까지 실패, 그 다음에 곧장 이십만 원까지 어, 주가 점프를 했다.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이냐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건데요. 그 신약은 아직 상업화가 되지 않은 신약은 무형자산이잖아요. 무형자산의 가치가 높아지면 당연히 주가 상승은 따라오는 겁니다. 게다가 이 당시 때 보시면 사실 국제학술회의가 있었죠. 에스모가 있었는데 에스모에서 인정받은 거고 여기 삼각합병도 있었고 pre 엔디에이까지 거쳐가지고 이렇게 급상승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곧장 상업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주가가 상승하면 안 되는 것이냐라고도 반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신약 개발하는 회사는 어, 평생 신약만 개발해야 되는 거냐, 신약 개발에 성공하면 안 되는 거냐, 신약 개발 성공이 가까워지면 당연히 무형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고 주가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건데 어, 뭐 주가 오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신약 개발하면 안 되겠네. 하물며 무형자산의 가치는 책정하기도 어려운 건데 주가가 올랐다고 이러시면 신약 개발 회사는 계속 개발만 하라는 말밖에 되지 않는 거냐라는 예, 이론도 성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 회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주 보호하기 위해서 공매도 조사해달라고 했더니 주가 조작 혐의로 뭐 결국은 어떻게 이렇게 엮였죠. 당연히 회사 대표가 주주 보호하는 건 의무이지 않겠습니까? 주주가 이탈하게 되면 자금 구하는데 애로사항이 있고요. 어, 자금의 애로사항이 생긴다면 약의 성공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회사 존폐가 걸린 상황인데 어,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고 이러면 자본시장의 근원을 무시하는 것 아니냐. 물론 이제 고점에서 대주주가 매도를 했다면 비교하자면 신라젠의 문 대표처럼 확실하게 명백하게 주가를 예, 위에서 팔았죠. 그래서 확실한 귀속 이익 주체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아닌 정상적인 타 발표를 했잖아요. 에스모도 그리고 삼각합병도 그리고 pre 엔디에이 정상적인 상황을 보고 신약 개발하는 회사가 당연히 개발하는 절차에 임한 건데 이거를 어, 그렇게 보는 거는 주가 조작이라고 보는 건 좀 그렇지 않겠느냐. 하물며 주가 조작이 성립이 되지 않으니까 위계 행위로 지금 엮고 있는 거죠. 이어서 살펴보시면 어, 이런 보도가 나온 다음에 에이치엘비 주가는 좀 전에 보셨듯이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총 이조가 하락을 했고요. 어, 여기에 투자한 우리들은 어, 많이 힘든 상황에 있어요. 어, 개인이 힘든 것도 있지만 가족 생계가 달리신 분들도 있는데 음, 어찌되었건 좀 참담한 예, 그런 모습인데요.
진 회장 허위공시 혐의에 대한 증권선물위원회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금감원은 이렇게 자의적으로 해석했다고 보고 있는데, 음, 그 다음에 주가를 부풀렸다고 보고 있어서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예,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일단 여기 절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제 뉴스를 잠깐 보시면 자본시장법상 불공정 거래는 세 개가 있습니다. 시세조정, 내부정보 이용, 그리고 사기적 부정거래 있는데, 어, 여기 시세조정이랑 미정보 공개는 주가 조작이 되는 거고요. 사기적 부정거래는 그냥 위계행위, 그러니까 위계행위는 그럴싸한 계책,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는데 페이크를 썼다고 하나요? 쇼킹을 했다고 하나요? 그런 내용인데, 최악의 경우 검찰에 고발되더라도 개인에 대한 형사처벌로 마무리될 걸로 보였는데요. 어, 이 역시 공시 의무를 위반한 게 아니라 무혐의이지 않을까라고 예, 조심스럽게 예측이 됩니다. 물론 이거는 어, 봐야 되겠고요. 음, 검찰로 넘어가서 봐야 되겠고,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지금 왜 회사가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느냐, 금융당국이 나와서는 안 될 뉴스가 나왔고 그럼으로써 회사 가치가 하락을 했고 주주들이 피해봤는데 왜 회사에서는 이렇게 좀 미온적으로 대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 아직 정식적인 절차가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증선위에서 뭐 어떻게 검찰로 이관했다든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어, 지금 당장은 이렇게 적극적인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아 보이는데, 만약에 이후 절차가 결정이 된다면 회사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예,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잠깐 이런 절차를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인 것 같습니다. 업계 일각에서는 진 회장이 공매도 문제로 금융당국에 찍힌 것 아니냐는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엘비는 현재 코스닥 시장에서 공매도가 가장 많은 종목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진 회장이 지난번에 공매도 세력이 편법으로 시세를 조종하고 있다고 보고 증권사에 대한 조사를 금감원에 요청을 했었죠. 근데 지금은 오히려 역공을 당한 모습입니다. 증권사들의 불법 공매도에 대한 조사 결과는 제대로 알려진 게 없는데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금융당국 그리고 공매도 세력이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근데 참 재밌는 게 이게 이천십사 년 서정진 회장이랑 비슷한 경우인 것 같은데요. 어저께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어, 서 회장 같은 경우도 주, 주주 보호를 위해서 아, 이거 우리 회사에 공매도가 좀 악성 공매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조사 좀 해 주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예, 알겠습니다, 서 회장님. 그런데 서 회장님 주가 조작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조사 좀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해서 어, 뭐 물론 그 당시 때 보시면 서 회장 역시 공매도 세력에 대한 회사 차원의 대응이 불가피했다 아, 라는 것 때문에 약식 기소에 따른 벌금 삼억 벌금 삼억만 냈지만 지금 이 모양새는 비슷한 거 아니냐, 엘비도 그렇고 셀트도 그렇고 공매도 좀 조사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어, 서 회장 같은 경우는 이런 결과가 나왔었고, 지금 엘비 같은 경우는 엘비의 진 회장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형인데 조사 좀 해달라고 했더니 금융당국에서 너네 주가 조작했네 라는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종합해보면 금융당국은 공매도 세력을 조사해달라는 진 회장 그리고 서 회장에게 칼날을 겨눴고요.
어, 쟁점은 이제 허위 공시, 글쎄 이게 성립이 일단 되진 않아요. 엘비 같은 경우는 허위 공시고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시세 조정이라는 차이는 있지만 그 발단은 공매도가 있어 보입니다. 분명해 보입니다. 정말 금융당국은 공매도 세력을 비호하기 위해 셀트리온, 에이치엘비를 희상양으로 삼은 걸까요? 금융당국은 시장 교란을 방해하지 않고 건전하고 공정한 시장 질서를 유지시키는 게 목적인지 아니면 공매도 세력, 흔히 말하는 헤지펀드들을 보호하기 위한 세력인지 의심이 가는 상황이라는 거죠. 왜 불법 공매도는 사실상 방치하면서 갑자기 뜬금없이 허위 공시도 아닌데 허위 공시, 그리고 주가 조작도 아닌데 주가 조작 비슷한 사기적 부정 거래가 나오게 되었는지 어, 좀 이게 역공을 당하니까 우리 투자자들은 이제 여태까지는 의구심이었는데 이제는 확신으로 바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언론, 금융당국, 공매도 세력을 빙자한 헤지펀드, 이 세 개의 세력이 한통속이 돼서 개인 투자자들을 궁지에 몰아놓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나오면 안 될 뉴스가 금융당국을 통해서 언론으로 전해졌고요. 언론은 그 내용을 퍼뜨렸고, 그 다음에 엘비 주가는 보시다시피 현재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이렇게 비실비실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만약 이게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누군가, 그 누군가가 만약 이 사람이라면, 공매도 세력이라면 이 사람이 기획하고 연출을 했고 그 기획하고 연출한 의도에 따라서 금융감독이 언론에게 흘렸고 언론도 적절한 타이밍에 뉴스를 보냈고 그래서 약 이 분 만에 하한가가 났고 그래서 주가가 하락함으로써 누군가 이익을 봤다면 과연 금융당국은 시장 교란 행위를 방지해야 될 당사자가 법에서도 나오지도 않아야 될 뉴스가 시장에 나오게 됐고 그로 인해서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했고 그로 인해서 시총 이조가 날아갔고 그럼으로써 바이오가 하락을 했고 전반적인 코스닥 시장의 약세, 이 피해는 도대체 누가 책임을 질 건지 정말 답답하네요. 금융당국 관계자가 입증되지도 않은 혐의를 사실인 양 언론에 흘려 주가를 떨어뜨렸는데 이번 언론 보도 하나로 엘비의 시가총액이 약 이조가 증발했죠. 그리고 어, 지금 시간이 약간 열한 시간 안 됐는데 저는 궁금한 게, 그래서 금융당국은 예, 어떤 입장을 발표를 했는지 좀 궁금하네요. 어, 지난번에도 K스트릿 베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아, 월스트리트 베츠를 모티브로 해서 갖고 온 게 K스트릿 베츠죠. 그래서 한투연에서 여러 일들을 하고 있는데 어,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비의 허위공시 혐의는 공매도 논란에 대한 물타기 또는 여론 호도가 목적이라고 본다. 왜 공매도 논란이 커진 지금에서야 보도가 나왔는지 의문이다. 누군가의 기획, 연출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요. 어, 어찌되었건 내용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랑 거의 비슷하니까 좀 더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이 뉴스를 보니까 계속해서 끊임없는 예, 의구심이 드는 상황이에요.
특히 언론, 금융당국, 특히 금융당국, 그 다음에 헤지펀드 세력, 공매도 세력이 어, 무슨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상당히 좀 의심스러운 상황인데, 아, 글쎄요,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바이오랑 공매도는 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계속해서 에이치엘비에 투자를 하신다면 앞으로도 어, 지금도 공매 세력이라고 의심을 받고 있지요. 지금도 의심인데 어찌되었건 앞으로도 계속해서 엘비 투자하실 거고, 멀리 길을 본다면 좋은 호재 소식이 나올 때마다 아마 이런 공매도 세력 이슈는 있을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어차피 공매도가 할 거면 법이라도 좀 개정해 주세요 라고 국민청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절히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 있었던 일이 좀 많이 당황스럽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 회사가 근본적으로 잘못을 했다면 이해라도 갑니다. 근데 근원적인 이유는, 이번 사태의 일 차적인 이유는 언론에서 나왔고, 언론에서 나온 이유를 보니까 나와서는 안 될 뉴스, 허위 공시 얘기가 불거지면서 이번 사태를 초래를 했는데요. 근데 그 문제의 근원적인 금융당국에서는 어떤 발표도 없었습니다. 왜 뉴스가 나오게 됐는지에 대한 발표는 없어요. 지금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일이 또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아, 이거 에이치엘비 불법 정보로 인한 공매도 처벌 요청을 해야 됩니다. 비단 이번 사태뿐만 아니라 분명히 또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금융당국한테 약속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어, 이거 청원 안 하신 분들은 꼭 좀 같이 여기 제가 링크 달아 드릴 테니까 꼭 좀 청원 좀 해 주시길 바랄게요. 여기 동의 누르시고요. 아무거나 여러분들 여기 요 중에 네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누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청원 동의가 완료되었습니다 나오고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국민청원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엘비는 약 이 점 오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데 장 끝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